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은 대체로 맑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오늘 또 아침 최저 기온도 원주 지역 같은 경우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갔고요. 낮 최고 기온 십일 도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여전히 춥습니다만 그래도 그제 어제보다는 좀 낮은 것 같네요. 어, 그래도 또 일교차가 크죠. 그런 만큼, 음, 체온 관리 신경 써주셔야 되겠고요. 어, 건조주의보는 여전히 발효 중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고객센터 노조원들이 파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에, 어, 이중 사백여 명을 또 경찰의 검무공단 측에서 고소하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이 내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학능력시험이 내일이죠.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수험생들 유의사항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 원주시가 명륜동 댄싱 공연장에 올 겨울에 아이스링크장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어, 그 사업 내용 또 운영 방침 방향 어, 살펴보도록 하죠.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올해 강원 지역 아파트의 외지인 거래 비중이 일 년 새 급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외지인 거래 감소 이유에 대해서 올해 초 정부의 서울 및 수도권 부동산 규제 지역 해제 및 전매 제한의 단축 시행 등을 꼽았습니다. 특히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대책 발표 이후 강원의 아파트 시장이 이점을 잃었다면서 금리까지 오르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것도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지방물가 안정을 위해서 지방공공요금 안정관리 추진 방안을 지난 십삼 일에 발표한 데 이어서 지방물가 및 지방공공요금별 관리 책임관 지정을 통해서 중앙과 지방 간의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해양부는 지자체 협력 강화를 기반으로 지방공공요금 중심의 지방물가 안정관리 평가를 통해서 평가를 실시하고 또 재정 인센티브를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고객센터 상담사들 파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강대강 그리고 이 경찰의 고소까지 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노조는 뭐 무기한 총파업을 또 천명하고 있고요. 음, 현재 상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공운수노조 건강보험 고객센터 지부의 박지원 정책국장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지 못하시죠?
<laughs> 네, 뭐, 그렇습니다.
예. 이 파업이 현재 진행 중인데 언제부터 진행된 겁니까?
네. 네. 아, 십일월 일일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월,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어, 이제 보름이 이제 되고 있고요.
네. 십오 일차입니다. 네. 네.
근데 뭐 해결책이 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은 일단은 현재 최근 일을 보면은 건보공단 측에서 이 노조원 중 사백여 명을 경찰에 고소했어요.
네. 네. 네.
좀 현재 상황은 어떤 건지 좀 대략적으로 먼저 설명해 주시죠.
어, 일단 저희가 파업을 돌입하기 전부터 공단과 제대로 된 논의를 위해서 책임 있는 자가 나오기를 요구를 했었는데, 공단은 시월 삼십일 날 공단을 이제 차벽이랑 방호벽으로 가로막아서 대화조차 시도하지 않으려고 했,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런 대화를 요구하는 과정에서 그 공단에서는 공단의 울타리를 부숴서 이제 불법 점거를 했다.
음.
이렇게 하면서 공단이 고소고발을 한 것인데요.
네.
근데 하지만 이 해당 시설 자체가 공단에 원래 있던 공단의 시설이 아니라 이 상담사와 대화를 거부하기 위해서 임시로 설치한 시설입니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약속을 이행하라고 대화하자는 노동자들에게 어, 차벽과 울타리로 막아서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하청 노동자가 원청의 노동조건, 노동조건의 개선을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서도 원청에서 하청 노동자가 집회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라고 판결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일단은, 음, 대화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노조 측에서 요구하는 것, 이 고객센터 상담사들의 정규직 전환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예.
네.
현재 고객센터 상담사들 몇 분 정도가 근무를, 업무를 보고 있습니까?
어, 최근에 공단이 밝힌 자료로는 천육백삼십 명이 현재 근무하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천육백삼십 명. 이게 뭐 전국적으로 이제 그 분산되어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런데 문제가, 어, 이분들이 다 이제 하청업체 소속으로 돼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본청에, 어, 정규직으로 전환해달라.
네.
이게 이제 최종적인 요구사항인 거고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그 여러 가지 많은 좀 의견차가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네.
이월을 굉장히 그 기준점을 이제 중요시하고 있더군요.
네.
이천십구 년 이월에 고용된 분들은 뭐 정규직 전환 뭐 검토하겠다.
네.
하지만 그 이후에 채용된 분들은 어, 좀 난색을 표하면서 좀 따로 공개 채용식으로 어, 뭔가 좀 시험 절차를 거쳐야 되지 않느냐. 좀 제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천십구 년 이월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음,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이십팔 일 이후에 입사한 사람들에게 공개 경쟁 채용을 하라, 하, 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건데요.
네.
네, 십구 년도 이월 이십칠일에 발표된 관계부처 합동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로자 정규직 전환 삼 단계 민간위탁 정책 추진 방향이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이 기준으로 전환하겠다는 얘기인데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에 소속기관 전환을 합의를 했어요.
음흠. 네.
그런데 이제 공단에서는 이, 어, 공정한 채용을 하겠다는 핑계로 십구 년도 이월 이십칠일에 발표된 이 기준을 가지고 전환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럼 이십일 년과 이천십구 년 뭐 이 년의 갭이 문제인 건가요?
네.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건 아니고요. 예.
근데 저희가 사실 건강보험 상담사는 이미 이제 입사, 그러니까 건강보험 상담사로 입사하기 전부터 약 한 달 정도 건강보험 제도에 관한 교육이랑 그리고 이, 저, 이 과정을 거치면서 수차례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시험을 다 치르고 그 시험 치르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이 돼야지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사항들은 고용노동부 직업훈련 포털에도 기록이 되는 사항입니다.
음흠.
네, 그런데 이런 이미 저희가 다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상담사들에게 다시 또 시험을 쳐서 건강보험 상담사 자격이 맞는지 다시 또 검증하라는 것은 네, 너무 과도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흠. 네. 그러니까 하청업체고 원청업체건 간에 이미 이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또 능력과 자질을 인정받고 수년째 근무를 하고 있는데 또다시 어, 어떤 뭐 채용 과정을 거쳐라.
네. 네.
이 부분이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하는 거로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이제 채용되신 분들이 한 칠백여 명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좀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요. 또 현실적으로 아까 천육백여 명 계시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칠백 명 빼고 한 구백 명 정도는 정규직 전환이 가능하고 나머지 칠백여 명도 사실 뭐 이미 아까 좀 말씀하신 것처럼 다 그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형식적으로 이 채용 절차 좀 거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강대강으로 가야 되느냐라는 또, 어, 현실적인 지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음, 근데, 어, 사, 건강보험 상담사가 전환하는 과정에서 경력은 인정을 하지 않거든요.
네.
그러면 십 년을 넘게 근무한 사람들도 전환하는 과정에서 경력 인정을 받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을, 어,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저희가 요구하는 게 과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흠. 네. 그 여기서 핵심은 경력을 인정해야 되지 않느냐 이 부분인 건가요?
어, 경력도 인정을 해야 되지만, 네, 채용 과정이 사실상 정규직, 그 비정규직 근로자를 정규직 전환하는 이런 그 정책을 추진했던 내용은, 어, 비정규직 노동자의 고용 안정을 취지로 한 거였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전환을 한다고 해서 칠백 명이 해고될 수 있는 방안을 내놓는다는 건 정책 취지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과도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어, 단계도 사실, 어, 이렇게까지 어, 공단이 내놓은 안에는 네 단계에서 다섯 단계까지 네, 채용 절차를 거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그렇게까지 과도하게 절차를 거쳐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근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음, 더 이상 뭐 이런 채용 절차를 더 거쳐야 된다, 네, 공단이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또 핵심은 이 근무 여건이 어떻게 다르느냐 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어, 지금 현재 공단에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하청업체 소속이기 때문에 뭐 처우 개선, 뭐 지금 아까 또 중요한 것이 고용 안정성 이런 부분도 있겠고요.
네.
뭐 급여라든지 또 근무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 좀 많이 좀 다른 그 동종 업계와 비교해서 이 건보공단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결코 열악하지 않다. 뭐 다른 동종업계에 비해서 어 좀 중상위는 된다라고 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음,
좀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일단 어, 단순 비교를 해보자면 그 같은 보건복지부 소속인 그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상담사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년차 상담사 급여가 저희 십 년을 일하신 상담사와 비슷해요.
네. 음. 네.
어, 그것보다 더 작은, 저희가 더 작은 경우도 있고요.
어허.
네, 그리고 얼마 전에 그 국회에서 국정감사 국세청 콜센터 관련해서 이제 관련 내용을 확인을 했을 때 열다섯 개 공공기관 부처에서 콜센터 운영하는 곳에서 민간위탁이라든지 직접 고용을 한 이런 부분을 비교를 했을 때 열다섯 개 중에 저희가 십일 등이에요.
네.
네, 공단이 말하는 동종업계 다른 부분이랑 뭐 차이가 없다.
음.
어, 그렇게 차이 나지 않는다 얘기하는 건 사실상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 공기업도 기준으로 또 이야기를 해야 되겠군요.
네.
어, 그렇게 보면은 어, 충분히 여러 가지 그 급여라든지 처우에서 좀 차이가 나고 있다라는 것인데, 어, 이 부분은 이제 또 분명히 음, 좀 개선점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이런 가운데 결국 이제 사백여 명이 이제 고소가 된 상태입니다.
네.
주로 어떤 분들이 고소가 된 겁니까?
어, 일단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어, 그, 저희 대표자들이 특정돼서 네, 구소가 된 상태이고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 사백 명은 아직 특정됐다는 내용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참 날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네.
어, 또 굉장히 강대강이고 좀 약, 양측의 입장이 너무나 이제 강하기 때문에 쉽게 좀 해법이 나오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뭐 고소까지 한다는 것은 뭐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장기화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좀 계획들을 고민하고 있습니까?
일단 저희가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은 정부가 저희 비정규직 상담 노동자들에 대한 개선에 대한 정책이 없기 때문에 네, 그렇다고 생각하고 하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정부의, 정부나 고용노동부의 이런 정책을 내놓는 부처에도 네, 요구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지금 그 고객센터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고 있는 건가요?
어, 일단 근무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전화를 하시면 네, 고객센터 파업 때문에 연결이 어렵다는 내용이 나온다고는 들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날이 추워지고 있고요. 좀 파업 동력도 이게 또 굉장히 그 유지가 되어야 뭐 협상권 <laughs> 이런 것이 이제 협상 여력이 이제 생기는 것입니다만은 좀 내부적으로 고민이 많으시겠네요.
네. 네. 어, 아직은 저희는 네, 잘 유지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날씨가 추워지는 것도 조금 영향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네, 아직은 괜찮습니다.
음.
네.
정말 더 추워지기 전에 좀 빨리 어, 수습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참고삼아 이야기하면 저희가 이제 건보공단 측에도 이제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만은 어, 인터뷰를 이제 하지 않는다고 이제 거부 의사를 밝혔고요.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어, 한쪽의 입장만 듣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공공운수 노동조합 건강보험 고객센터의 박지원 정책국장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이제 내일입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오늘은 또 예비 소집이 이루어지기도 하죠. 음, 좀 전체적인 준비 상황, 또 학생들, 수험생들, 어, 좀 어떤 것들을 유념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박태현 리포터 잘 됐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야, 수능이 내일이고 예비 소집일이 오늘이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수능 예비 소집일인데요. 오늘 오후 한 시부터 원주고등학교 더불어홀에서 예비 소집이 진행됩니다. 예비 소집에서는 수능 당일 필요한 수험표 교부와 수험생 유의사항 교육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예비 소집에서 필요한 몇 가지 준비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험표를 본인이 직접 수령할 경우 신분증과 접수증을 지참해야 하고요. 만약 대리교부를 할 경우 직계가족에 한해 수험표 대리교부가 허용됩니다. 대리교부를 할 경우 접수증과 마찬가지로 대리수령인 신분증, 수험생과의 관계를 증명하는 가족관계서와 같은 서류, 또 수험생 본인 신분증까지 모두 제출해야지만 대리교부가 가능한데요. 자세한 내용 강원도 교육청 김혜원 장학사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당일인 십일월 십육일에 모든 수험생은 수험표와 신분증을 지참한 후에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시험실로 입실을 해서 본인이 배정된 좌석에 착석합니다. 부정행위와 관련된 유의사항을 수험생들이 반드시 숙지를 해야 하는데요. 시험 시간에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을 소지하거나 감독관의 지시와 다른 임의의 장소에 보관하는 것도 부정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휴대전화, 스마트워치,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모든 기기, 전자담배 등을 만약에 불가피하게 반입했을 경우에는 일 교시 시작 전에 감독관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사 교시 탐구 영역 때 부정행위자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사 교시 탐구 영역은 본인이 선택한 과목을 순서대로 응시해야 되고 선택 과목의 문제지만 올려두고 풀어야 하는 것에 주의해서 수험생들이 신경 써서 시험에 응시하도록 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시험에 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음, 어, 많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자신감과 함께 또 그래도 또 불안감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자, 아무튼 뭐 컨디션 조절이 제일 중요한 시간 아니겠습니까? 음, 오늘과 내일 좀 수험생들 어떤 점들을 참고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수능 전날인 오늘 실시하는 예비 소집에 반드시 참여해 수험표와 시험 유의사항 안내문을 받고 시험 전날인 오늘 시험장을 방문해서 주변 지리와 교통편, 소요시간을 미리 파악해보는 게 좋습니다. 시험실이 설치된 건물 안 출입은 불가능하지만 건물 외부에 시험실 배치표가 부착돼 있어서 내 시험실 위치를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이 수능 당일 수험생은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지정된 수험, 시험장의 시험실에 입실해야 합니다. 입실할 때는 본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과 수험표를 반드시 지참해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수능 당일 가장 중요한 건 반입 불가 물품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반입금지 물품 소지는 부정행위 건수 중 가장 많은 유형을 차지하는데요. 전원을 껐다고 해도 휴대전화를 제출하지 않았을 경우, 또 블루투스 이어폰 소지, 스마트기기, 태블릿 피씨, 전자담배 등의 모든 전자기기는 시험장에 가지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반입 금지 물품 중 가장 주의할 것은 또 시계인데요. 어떠한 경우든 시계는 통신과 결제 기능 및 엘씨디, 엘이디 등 전자식 화면 표시기가 모두 없는 아날로그 시계만 휴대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수능을 앞둔 학생들 만나봤습니다.
어, 일단 일 년 동안 준비를 했는데 이게 당장 또 내일이라고 하니까 떨리기도 하고 지금까지 준비했던 거를 또 잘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또 너무 일 년이 생각, 생각보다 짧았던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긴장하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심정은 일단 너무 떨리는데, 어, 이게 공부, 지금까지 공부한 게 잘 될 수 있을지, 노력이 빛을 발할지, 이게 걱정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수능 끝나고 할 건 다 정해놨는데, <laughs> 놀 거 놀고, 어디 갈 거 갈 때 다 정해놨는데, 그것 때문에 잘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진짜 큰 것 같아요. 수능 화이팅! <laughs> 하나, 둘, 셋. 수능 화이팅!
어, 수능이 화이팅 아니라 수험생들이 화이팅을 해야죠.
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내일 컨디션 조절 좀 잘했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다행히 내일 수능 한파는 없겠고요. 그래도 시험장에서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이 세-, 체온 조절에 신경 쓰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 하루 교통체증을 고려해 미리 시험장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은 수능 당일 교통 약자 수험생을 대상으로 특별 교통수단을 무료로 운행한다고 합니다. 오늘까지 예약을 받으니까요. 이용 원하시는 분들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만큼은 수험생들 교통약자로 인정해도 될 것 같네요. 오늘 이렇게 정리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박다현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원주시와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이요. 어, 다음 달부터 명륜동 댄싱 공연장 인근에 아이스링크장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어, 좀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만 오늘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죠. 원주시 체육과의 김영일 체육시설팀장 연결하죠. 팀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김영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댄싱 공연장 일원에 아이스링크장을 이제 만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겨울 동안에. 이게 그 원주시 펀시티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다고 이제 들었습니다만은 좀 대략적인 사업 개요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예, 원주시의 펀시티 조성 사업은 원주의 대표 hot place를 개발하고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강화해서 노잼 도시에서의 파티와 재밌는 도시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러한 펀시티 사업의 일환으로 겨울철 특별한 즐길, 즐길거리가 없는 원주 시내에 겨울 스포츠를 체험하며 일상에서 찾는 행복이 조금 더 다채롭고 풍성할 수 있고 겨울이 낭만과 색다른 즐거움을 제공할 목적으로 댄싱 공연장 내에 야외 아이스링크장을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전 살고 있어서 몰랐는데 원주가 노잼 도시랍니까?
아, 예.
<laughs> 예. 자, 그럼 아이스링크장이 조성되면요, 어떤 시설들이 이제 갖춰지는 겁니까?
이번 겨울에 조성되는 아이스링크장은 어린이 안전을 고려해서 일반존과 키즈존으로 구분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키즈존은 삼 세 이상 어린이도 이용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고, 아이스링크장의 크기는 일반존은 삼십에서 오십 미터, 키즈존은 삼십에서 십이 미터의 크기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 운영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좀 계획들을 세우고 있습니까?
지금 운영 계획 기간은 다음 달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내년 이십사년 이월 십일일까지 계획하고 있고요.
네.
이용 시간은 평일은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 주말 공휴일은 아홉 시 삼십 분까지로 한 시간 단위 일, 칠, 팔 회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음.
이용 인원은 회차당 이백 명에서 이백오십 명 정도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입장료와 장비 대여료는 원주시민 누구나 큰 부담 없이 겨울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도록 천 원 정도의 금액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뭐 가족 단위 이용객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음, 또 이제 그 키즈존도 있다고 합니다만은 역시 안전사고와 관련된 대비책, 이 부분이 가장 신경이 쓰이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어떻게 마련이 되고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는 이용자의 안전을 감안해서 헬멧 등 안전장비 착용을 의무, 의무화하고 위생을 고려해서 스케이트와 헬멧의 소독기를 설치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또한 시설 이용 안전 편의를 위해 일반존 안전요원과 키즈존 안전요원을 구분해서 배치하고 의무실 설치와 응급처리 가능한 인력을 배치할 계획이 있습니다. 또한 근무자에 대한 운영관리 안전교육을 수시 실시하여 시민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원주가 노잼 도시라고 해서 펀시티, 좀 즐거운 도시로 만들겠다, 이렇게 좀 뭐 계획도 어, 밝혔습니다만은 그 일환으로 또 만들어지는 것이 아이스링크장 사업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좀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이번 아이스링크장 운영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 모두 원주시가 이제 체육도시이자 다양하고 안전하게 겨울 스포츠를 체험하고 일상에서 찾는 행복이 조금 더 다채롭고 풍성하게 되는 펀시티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즐거운 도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운영 성과를 바탕으로 향후에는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해서 시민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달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개장이 되는데, 어, 내년 이월까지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이거 초대 말씀이라고 해야 됩니까? 어, 시민들이 많이 찾아주셔야 또 펀시티에 또 소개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예.
좀 마무리 말씀해 주시면서 정리하도록 하죠.
아, 아, 예. 저희 겨울철 아이스링크장은 뭐 노잼 도시에서 탈피는 물론 재미있는 도시 펀시티 조성 사업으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원주 시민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새로운 만남의 공간으로 조성하도록 할 계획이 있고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다양한 즐거움과 추억이 남는 최상의 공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원주 시민 모두 즐거운 겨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아이스링크 또 개장될 때 저희가 또 소개해드려야 되겠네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원주시 체육과의 김영일 체육시설 팀장이었고요. 자, 십일월 십오일 어, 수요일에 함께했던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 출발, 원주에 출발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기술의 한대희, 이 구성의 김혜정이었고요. 저는 한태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